다행이에요.
밝은 별빛이 아니었다면 미처 눈치채지 못했을 희미한 미소였다. 빈캔을 쓰레기통에 던지고 나서 별빛의 윤곽이 드러난 도로로 발걸음을 내디디려는데 소녀가 곧장 내 옆을 따라 붙은다.
잠깐만요. 같이 가요.
피곤한데 굳이 안 따라와도 돼.
어둡잖아요. 혼자 걷다가 실족사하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러나요?
생각보다 별빛이 밝아서 괜찮아. 야, 그리고 실족사라니 그 말이 씨가 된다 너. 저 그
그렇지만 죽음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는걸요. 그리고
그리고
혼자 있으면 좀 그렇단 말이에요.
알았어. 근데 너 나한테 죽음의 색은 안 보인다면서 그럼 난 안 뒤지는 불사신인 거 아니야?
어디로 가려는 건가요?
그냥 근처만 잠깐 둘러보려고.
뭔가 찾고 있는 거라도 있나요?
그렇기도 하고 멀리 가지는 않을 생각이었다. 정말로 말한 대로 슬쩍 둘러보려고 했던 것뿐인데 찾으려던 장소는 생각보다 금방 내 눈에 띄었다. 마을 회관에서 고작 한 블록 떨어진 곳에서 사 층짜리 건물 하나를 발견할 수 있었다. 이제는 사용하지 않는 폐전신국인 모양이었다. 걸음을 멈춰 세우고 그 자리에서 위를 빤히 올려다본다. 얼핏 보기엔 텔레이도스코프를 설치하기 괜찮은 장소 같았다. 작동하지 않는 자동문으로 손을 밀자 덜컹하는 소리와 함께 들어갈 틈이 생긴다.
들어가려는 건가요?
확인할 게 좀 있어서. 건물 내부의 모습이 플래시에 비춰진다. 오랫동안 인적이 끊긴 것을 증명하듯 황폐한 빛으로 물들어 있었다. 공포영화도 아니고 한밤중에 딸랑 손전등 하나만 갖고 이런 폐건물 안을 어슬렁거린다니 살짝 미묘한 분위기가 감도는 것 같기도 했다. 얘네 근데 진짜 겁도 없다. 이런 폐쇄구역에
혹시 다른 귀신이라도 찾으려는 건가요?
이런 폐쇄구역에서 무서운 건 그런 귀신이 아니고 양아치나 강도 이런 애들이 은근히 숨어있단 말이지. 그때 네가 오컬트 부실에서 봤던 상자처럼 생긴 기계 기억나니?
네, 기억나요.
그걸 설치할 만한 장소를 찾아야 돼서 마침 이 건물 옥상이 괜찮아 보였거든.
그랬던 건가요? 그런데 그건 어디에 쓰는 물건인가요?
플랜 B라고 해야 되나? 원리는 잘 모르겠지만 들은 대로라면 그 기계로 너를 소멸시킬 수 있을지도 몰라.
그런가요? 아, 거기 조심해요!
플래시를 비추자 널브러진 장비들 잔해가 눈에 들어왔다. 하마터면 자빠질 뻔했다. 발걸음에 좀 더 신중을 기해야겠다고 생각하며 옥상으로 향하는 계단을 찾기 시작했다.
꼭 귀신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은 분위기네요.
귀신이 그렇게 말하면 어떡하니? 네가 그런 말 하니까 좀 이상한데? 모퉁이를 돌아 위층으로 향하는 계단을 찾은 나는 소녀와 함께 조심조심 계단을 올랐다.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계단에서 일어나는 쾌쾌한 먼지 냄새가 코끝을 간지린다. 옥상문이 닫혀있으면 어쩌나 했지만 다행히도 열려있는 채였다. 손잡이를 당기자 삐그덕거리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다. 미적지근한 여름바람이 불어오고 밤하늘이 내려앉은 곳. 옥상이란 그런 장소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다. 소녀가 밤하늘을 둘러보는 사이에 나는 폐전신국 옥상의 구조와 안테나의 사- 상태를 사진으로 찍어뒀다. 좀 더 많은 양의 전파를 송수신할 수 있는 텔레이도스코프를 설치할 만한 장소. 그 장소를 어떻게 찾나 했는데 신기하리만치 일이 잘 풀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소녀 덕분인가? 발걸음을 돌려 바라본 곳에서 소녀는 난간대에 기대어 어딘가를 빤히 바라보고 있었다. 찍힌 사진을 확인하고 나는 소녀에게 다가갔다. 생각에 잠겨있는지 소녀는 내가 바로 옆에 나타나고 나서야 내 기척을 눈치채고 고개를 들었다.
벌써 끝난 거예요?
음, 사진도 다 찍었고 애초에 금방 돌아가려고 했었어. 밤하늘을 보고 있을 거라는 생각과 달리 소녀의 시선은 아래를 향해 있던 모양이다. 아래쪽을 힐끗 내다보지만 옥상에서 바라본 폐도시의 조감은 그저 깜깜할 뿐이었다. 잠깐 바람 쐬다 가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음, 위와 아래가 바뀐 듯한 풍경. 가벼운 바람이 일어 소녀의 머리카락이 하늘하늘 나부낀다. 살짝 고개를 틀어 그러한 소녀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다.
저기, 하나 물어볼 게 있는데 괜찮을까요?
음, 두 개 물어봐도 돼.
당신은 제가 유령이라는 걸 알고 있었던 건가요?
아까부터 생각에 빠져있던 이유는 이런 질문을 하기 위해서였나? 고개를 돌려 내 쪽으로 시선을 옮겼다. 흩날리는 소녀의 머리카락을 바라보고 있던 나는 그대로 소녀와 시선을 마주친다. 아니, 난 애초에 널 그날에 처음 봤어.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건 아니었다. 생각의 여지가 필요하다면 대답에 대한 것이 아니라 소녀가 어떤 이유에서 그런 질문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겠지?
그렇지만 아까 제가 부실에서 봤던 기계가 유령을 소멸시키는 데에 쓰인다고 말했잖아요. 그렇다는 건 예전부터 이런 일이 있을 걸 알고 있었다는 거 아닌가요?
그거는 아니야. 설명하기 조금 복잡하기는 한데.
그런가요?
음, 생각보다 빨리 믿네.
그쪽이 거짓말을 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걸요?
그래?
머쓱함이 느껴지는 이유네. 다시금 고개를 돌린 소녀가 폐 도시의 새까만 풍경을 바라보고 있었다. 머릿속의 생각을 정리하는 데는 별천지보다 차분한 먹색 풍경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았다.
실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혹시나 이 세계가 끝없이 타임리프를 반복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고요. 당신은 이전에도 몇 번이고 저를 고안하려 했었고, 그래서 저를 만나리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기에 제가 유령이라는 걸 의심조차 하지 않았던 건 아닐까. 그래서 미리 그런 기계를 만들고 있던 게 아닐까. 저만 당신을 기억하지 못하는 게 아닐까.
영화를 너무 많이 봤구만.
그렇겠죠.
음,
하지만 꼭 운명 같았으니까요. 여지껏 있었던 모든 일이요.
운명이라. 순간 운명이라는 단어가 한없이 막연하게 느껴졌다. 왜 하필 나였을까? 너를 볼 수 있는 사람이.
제가 평범했던 일상을 깨버린 거네요.
그런 의도로 한 말은 아니고 그냥 궁금했어. 너와는 아무런 접점도 없는 내가 왜 너를 볼 수 있는지 말이야. 그땐 짚이는 게 한 가지 있었는데 지금은 다시 생각해보니까 모르겠어.
집히는 거요?
그런 게 좀 있어. 그나저나 너는 나를 처음 보는데 어떻게 나를 덜컥 믿을 생각을 했어?
글쎄요. 그때도 운명이라고 생각했던 걸까요?
그 운명 때문에 네가 이렇게 됐는데?
그러게요.
내 어깨에 슬며시 몸을 기대는 소녀. 분명 소녀가 나한테 뭐라고 말을 건넨 것 같은데 갑자기 속이 울렁거리기 시작했다. 전에도 자주 겪었던 감각이 심장으로부터 올라온다. 무언의 아우성이다. 나를 과거의 한 구석으로 불러내는 무언의 아우성. 내 옆에 기댄 소녀는 그저 편안한 얼굴로 불어오는 바람을 만끽하고 있었다. 심장이 시끄럽게 쿵쾅댄다. 더 이상 소녀에게 기대는 것을 허락했다간 심장 박동 소리를 들킬 것 같아 소녀를 일으켜 세웠다. 슬슬 돌아가자. 폐 전신국에서 빠져나와 마을 회관으로 돌아가는 동안에도 심장 박동은 가라앉을 생각이 없어 보였다. 자꾸만 들려오는 무의식의 목소리 때문이었을까. 꼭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다는 착각마저 들 정도였다. 요란하게 들려오는 무의식의 소리를 가라앉히기 위해 심호흡을 반복하는데 옆에서 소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분명 누구의 기억 속에도 남지 않기로 했었는데 저도 모르게 그 약속을 어기게 되네요.
조금 허탈한 투로 소녀가 얘기했다.
그렇지만 분명 언젠간 잊혀지게 될 테니까요.
그렇지 않아라는 이야기가 목까지 차올랐지만 끝내 소리의 형태를 이루지 못하고 사라져버린다. 절대 잊지 않아 같은 이야기는 할 수 없다. 분명 이름조차 알지 못하는 소녀를 언젠가는 잊게 되겠지. 나를 이명처럼 맴도는 기억의 조각으로 이루어진 무언의 아우성이 그 증거이기도 했다.
그래도 짤막한 추억 정도라면 괜찮을 거라 생각해요. 그렇겠죠?
소녀는 내 눈치를 살피려는 듯 고개를 들어 내 눈동자를 바라보았다. 그런 건 나중에 생각해도 되잖아. 그 대답이 소녀에게 어떻게 들렸을진 잘 모르겠다. 마을 회관으로 다시 돌아온 우리는 곧장 이부자리에 누워 잠을 청했다. 소녀는 몸을 몇 번 뒤척이더니 금세 잠에 빠졌다. 긴 하루가 끝나고 밤이 깊어가고 있었다. 눈을 떴을 땐 아침의 기운이 주변을 감돌고 있었다. 배터리가 아슬아슬하게 남은 태블릿을 켜서 시간을 확인한다. 일곱 시 삼십 분. 창밖으로 보이는 인적이 사라진 거리는 마치 지금이 그보다 이른 시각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바로 옆에 이부자리엔 소녀가 곤히 잠들어 있는 모습이 보였다. 소녀보다 일찍 일어난 건 오랜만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소녀 곁으로 다가가 옆에 쪼그려 앉는다. 잠들어 있던 소녀의 모습을 보자니 터미널에서 밤을 새웠던 일이 문득 떠오른다. 깊은 잠에 들어있는 소녀의 모습은 그녀와 어울리지 않는 무방비한 상태다. 그 소녀보다 일찍 일어나 누릴 수 있는 특권 중 하나는 그런 소녀의 모습을 마음껏 바라볼 수 있다는 것. 몇 분 정도 소녀를 바라보고 있었다. 몸을 뒤척이기 시작하자 아무 일 없던 척 그녀를 깨운다. 음, 날이 밝았음을 알아챈 소녀는 이부자리를 습관처럼 정리하고 몸을 일으킨다. 돌아가는 길을 찾는 건 그리 어렵지 않았다. 어제 통과했던 철조망을 다시 넘어 F구역으로 돌아온 우리는 열차를 타고 곧장 집으로 향했다. 집에 도착해 소녀가 만든 점심으로 허기를 채웠다. 오랜만에 소녀는 새로운 레시피를 떠올렸는지 색다른 음식이 식탁에 내어졌다. 신기하다고 할까? 어쩜 이렇게 매번 내 입맛에 딱딱 맞는 음식만 만들어내는지 모르겠다. 귀신의 씨였나? 귀신 맞잖아. 어쨌거나 나중에 물어볼 레시피가 한 가지 더 생긴 것 같았다. 텔레이도스코프를 설치할 만한 장소를 찾았어. 샤워하고 침대에 누워 태블릿을 만지던 나는 현지에게 그런 내용의 문자를 보냈다. 따뜻한 물에 샤워를 하고 침대에 누워있자니 몸이 저절로 나른해진다. 잠시 눈을 감고 침대의 포근함을 즐긴 지 일 분 정도 지났을까. 답장이 왔다. 정말요? 답장이 온 것을 확인한 나는 찍어놓은 사진을 첨부해 회신을 보냈다. 내일 시간 있어?
답장을 기다리며 태블릿을 내려놓으려는데 문득 위화감이 느껴졌다. 무언가 결여된 듯한 묘한 위화감. 위화감의 정체를 찾으려 태블릿을 다시 확인하려는 찰나 이번엔 문자 대신 전화가 걸려왔다. 현지의 전화였다.
말도 안 돼요, 선배. 어떻게 이런 곳을 하루 만에 찾은 거예요?
어, 괜한 위화감이었겠지? 이모티콘 안 보낸 거 얘기한 건가? 어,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여기 정도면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이런 곳이라면 충분할 것 같아요.
내일 같이 가보자. 그 좀 멀긴 한데 시간 괜찮아?
시간은 많아요. 그런데 여기가 어디예요?
잠깐만, 내가 위치 찍어줄게. 수건을 목에 두른 소녀가 내 쪽으로 다가오더니 침대에 걸쳐 앉아 머리를 마저 말리기 시작했다. 전화 통화를 하고 있는 나를 유심히 말아 바라보고 있었다.
응? 여긴 출입 금지 구역이잖아요.
현지 측은 반응이 제법 큰 거겠지? 그렇긴 한데
그런 곳을 들어갔던 거예요?
우연히 들어간 길을 찾았거든. 딱히 위험한 것도 아니더라고.
그렇긴 하지만... 알겠어요. 만나는 건 몇 시쯤이면 될까요?
아침 열 시 터미널 앞에서 만나자.
그럼 그때 봐요.
어. 야, 진짜 괜찮겠어?
네? 뭐가요?
당연히.
아, 죽음의 색 때문에 그러는 거죠?
정답이었다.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잖아. 여태껏 본 죽음의 색과는 비교돼, 어, 비교조차 되지 않을지도 모른다.
괜찮아요. 잠깐인걸요.
소녀는 수건을 내려놓으며 자신은 아무래도 괜찮다는 투로 대답했다. 그런 이야기를 들어도 속은 가시가 박힌 듯 불편하게 매한가지였다만 본인이 괜찮다는데 내가 뭐라고 말릴 수는 없는 노릇이다.
그런데 방금 통화했던 사람은 누구인가요?
전에 봤던 그 후배 내일 같이 가자고 했어.
어, 그때 이야기했던 그 기계 때문인가요?
애가 더 창백해졌네. 살인사건이 일어났던 현장을 확인하겠다고 했을 때도 별다른 표정 변화가 없던 소녀지만 이상하게도 현지 얘기만 나오면 소녀의 얼굴에 긴장한 티가 역력했다. 난감한 표정을 짓고 있던 소녀는 어쩔 수 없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문득 현지와 소녀의 첫 만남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그때는 단순히 현지의 눈동자에서 죽음의 색을 봤기 때문이라 생각했었는데 위화감이 들었다. 같이 가기 뭐하면 내일 안 따라와도 괜찮은...
아, 아니에요. 문제 없어요.
나는 문제없어. 소녀는 손사래를 치며 나름 배려라고 이야기를 꺼내려던 나를 말렸다. 새하얀 손이 내게 묻은 위화감을 지워내려는 듯 양옆으로 흔들린다. 그렇다고 역력했던 위화감이 지워지는 건 아니지만 다음 날 터미널에 도착할 때까지도 지워지지 않고 어렴풋이 남은 위화감이 내 몸을 가볍게 짓누르고 있었다. 터미널 한가운데 걸려있는 전자시계가 열 시를 가리키려던 찰나 먼 발치에서 가방을 맨 현지가 모습을 보였다. 가방 속엔 텔레이도스코프가 들어있겠지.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터미널 쪽으로 걸어오는 현지를 향해 묻어있던 위화감을 털어내려는 듯 평소보다 조금 큰 몸짓으로 팔을 흔들었다. 여기! 예, 예. 정확히 열 시가 되려는 순간이었다. 생각보다 일찍 왔네.
저 시간 딱 맞춰서 도착했거든요.
평소 열두 시 돼서 일어난다길래 늦을 줄 알았지.
그럴 줄 알았으면 조금 늦게 나와도 괜찮을 뻔했네요.
약간 토라진 기색을 내비치고 먼저 터미널 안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자기가 게으른 이미지로 보였던 게 못마땅했던 건가? 한 발짝 앞서가던 현지의 뒤를 따라가서 그녀의 뺨에 차가운 커피 용기를 갖다 댔다.
어, 갑자기 뭐예요?
아이스 커피 오는 길에 샀어. 가면서 마시라고.
저 카라멜 마끼아또 아니면 안 마시는데. 응? 카라멜 마끼아또네요?
음, 여전히 삐진 척하면서 순순히 커피를 건네받는다. 어느새 자연스럽게 현지 옆을 걷고 있었다.
그나저나 깜짝 놀랐어요. 부탁한 지 하루 만에 그런 곳을 찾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고요.
나도 그래. 뇌물 작전이 성공한 건가 보다. 현지 목소리는 방금 전보다 누그러져 있었다.
그런데 그 비밀 통로라는 곳은 어떻게 찾은 거예요?
열차 도착하니까 일단 안에 들어가서 얘기할... 인형을 껴안듯 나의 팔을 붙잡은 소녀. 숨소리가 떨리고 있었다.
아, 신경 쓰지 마세요.
한 박자 늦게 내 시선을 의식하고 애써 말하긴 했지만 목소리의 떨림까지는 감출 수 없었다. 갑자기 팔을 붙잡아놓고 신경 쓰지 말라니. 자기가 한 말이 어이없었는지 미묘한 표정을 얼굴에 띄었다. 진짜 괜찮아 너?
바닥만 보고 걸으면 괜찮을 거예요.
대체 소녀는 현지에게서 무엇을 보는지 감이 잡히질 않았다. 현지는 자기 눈에 허공을 향해 말 건네는 것처럼 보였을 나를 빤히 지켜보고 있었다. 고개를 갸웃거리던 현지가 내 옆구리를 쿡쿡 찌른다.
누구랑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구긴 누구야. 유령이지.
네? 선배, 그럼 지금 그 유령이랑 같이 있었던 거였어요?
응.
유령이랑 같이 나온다는 소리는 없었잖아요.
굳이 얘기 안 해도 될 줄 알았지.
음...
현지 눈동자가 반짝인다. 부자연스럽게 구겨져 있는 옷깃을 발견한 모양이었다.
어쨌거나 지금 선배의 왼팔에는 유령이 찰싹 달라붙어 있다는 거죠?
그렇지?
뭐예요? 안 친해질 거라면서 벌써 그렇게까지 친해진 거였어요?
친해졌다고 해야 되나? 처음 만난 날부터 손잡아서 그런가? 진도가 빠르네? 그래서 그런 건지 몰라도 소녀는 이상하리만치 나를 붙잡는 데만큼은 거리낌이 없는 것 같았다. 야, 열차 출발하겠다. 일단 빨리 들어가자. 내가 먼저 터미널 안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열차에 탄 나는 재빨리 다른 가벼운 이야기로 화제를 옮겼다. 개학하고 있을 학예제에 대한 것. 기대된다며 투명한 미소를 짓는 현지 얼굴이 유리창에 흐릿하게 비친다. 유리창 너머론 유난히 맑게 개어 있는 푸른 하늘이 펼쳐져 있었다. 날씨와 오늘의 행운 사이에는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건 알고 있지만 좋은 일이 연달아 일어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맑은 날씨였다. 그럼 보통 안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나? 열차를 타고 도착한 에프구역에서 아치교에 다다른 우리는 그때처럼 강변에 나있는 작은 도로를 따라 걸었다. 한참 전부터 현지가 메고 있는 가방을 대신 들어주고는 있지만 벌써 지친 기색이 역력해 보였, 역력해 보였다. 저번에도 머물렀던 벤치에 앉아 잠시 숨을 고른다. 다리를 똥똥 두드리는 현지와는 더위와 현지는 더위와 피곤함에 녹초가 된 듯 해롱해롱한 얼굴을 하고 있었다.
앞으로 얼마나 남았어요?
십 분 정도 더 걸으면 돼.
아, 십 분씩이나요?
십 분 정도 더 걸으면 이제 이 구역으로 들어가는 철조망이 나오고 거기서 더 들어가야 돼. 그리고 사 층까지 걸어 올라가야 된다 이제. <laughs> 뭐
너무 가혹한데요?
운동 좀 해 평소에 이씨. 실내용 인간인 자신에겐 지금이 너무 가혹한 시간임을 피력하고자 하는 목소리다. 기지개를 켜며 하늘을 바라보는 현지. 오랫동안 화창한 하늘을 바라보고 펜, 벤치에서 펄쩍 몸을 일으킨다. 몇 분 정도 걸어 수원지에 도착하여 좁은 길목으로 접어들었다. 소녀와 함께 고양이의 뒤를 밟았던 그 길목.
정말 비밀 통로 같은 분위기네요.
주변에선 이미 인기척은 느껴지지 않았다. 그런 감상을 이야기하고 몇 걸음 정도 걸어 눈앞에 모습을 드러낸 구멍 뚫린 철조망을 차례차례 통과한다. 고작 철조망 하나를 넘었을 뿐인데 주변에 흐르는 정적이 마치 시간이 완전히 멈춘 것 같다는 착각을 다시금 자아낸다. 구름 한 점 없는 새파란 하늘은 그런 착각을 한층 고양시키고 있었다. 시가지 쪽으로 들어서자 현지는 사람의 발길이 끊긴 폐도시를 신기하다는 눈빛으로 둘러보기 시작했다.
우와,
음... 텔레이도스코프를 설치할 폐 전신국을 찾아 걸음을 옮겼다. 하룻밤 머물렀던 마을 회관을 기점으로 모퉁이를 돌자 그날 밤 본 폐전신국의 모습을 보였다. 밤에 찾았을 땐 귀신 튀어나올 것 같이 음침한 건물이 주변을 감돌고 있었는데 낮에 바라보는 감상은 그냥 오래된 건물 같다는 것뿐이었다. 밤에 왔을 땐 몰랐는데 다시 보니 낡은 경첩이 조금 불안하게 문을 지탱하고 있는 것 같기도 했다. 안테나 어때? 괜찮아?
생각했던 것보다 더 괜찮아 보여요.
음.
어, 그 전에 발전기부터 켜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네. 전력 공급이 끊어졌지?
이런 전신국에는 만일을 대비한 자가발전기가 있을 테니 그걸 켜면 될 거예요.
일 층에 있나? 내가 내려갔다 올까?
같이 내려가요. 어차피 안테나가 송수신할 주파수 조정도 해야 하니까 전산실도 들려야 할 거예요.
주파수 조정 그런 것도 해야 돼?
당연하죠. 이거 제법 섬세한 기계거든요.
학교 옥상에서 있던 일을 떠올리며 현지에게 질문을 건넨다, 건넸다. 학교 옥상에서 시범 가동했을 땐 그런 거 필요 없지 않았어?
그땐 제가 미리 안테나 주파수를 조정해둬서 그랬던 거였죠.
미리? 으케 했노?
학교는 보안이 허술한 편이잖아요.
음...
훔치는 것도 아니고 잠시 빌리는 거니까 나쁜 짓은 아니라고요.
네가 생각하는 나쁜 짓의 기준이 궁금해지는데?
음, 거짓말부터는 아슬아슬하게 아웃 아닐까요?
기준이 특이하구만. 막 하가쿠레야? 잠깐 빌리는 거니까 괜찮다고 뜯어가고 막. 그래도 나름의 기준이 있다는 건 기특하게 생각해야 되나? 그러는 동안 현지는 텔레이도스코프의 케이블을 모두 연결한 모양이었다.
그럼 이제 일 층으로 내려가 볼까요?
기지개를 켜며 몸을 일으킨 현지가 아래층으로 앞장서서 발걸음을 옮겼다. 콘크리트 재질 계단에선 쾌쾌한 먼지 냄새가 푹푹 날렸다. 발을 한 걸음 내딜 때마다 먼지가 일었다 가라앉았다를 반복한다. 소녀의 발걸음이 지나가는 곳에서 흔적처럼 먼지가 날려 있었다. 주파수 조정하는데 얼마나 걸려?
글쎄요. 적어도 두 시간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요?
그럼 그때 동안 여기 혼자 있을 수 있어?
괜찮긴 하지만 그건 왜요?
가봐야 될 때가 있어서.
그때 이야기한 그건가 보네요. 심령 스팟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거죠?
그치? 심령 스팟이라고 하긴 좀 미묘한 네이밍 센스지만 마땅한 이름이 또 딱히 떠오르진 않네. 음...
음, 알겠어요. 다 되면 옥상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다 되면 그냥 문자 주면 되지. 뭐 문자 잘 보내잖아. 자가발전기를 찾아 일 층을 둘러보는 현지를 뒤로하고 나는 소녀와 함께 폐전신국 밖으로 걸음을 옮겼다. 두 시간이라면 그리 길진 않지만 두 군데 정도 둘러보고 오기엔 충분한 시간일 거라 생각했다. 목적한 장소로 걸어가던 도중 소녀에게 슬쩍 안부를 묻는다. 좀 괜찮아 이제?
조금은요.
여태껏 아무 말 안 한 채 내 곁에 붙어있기만 하던 소녀가 오랜만에 입을 열었다. 가라앉은 목소리가 상태를 말해주고 있었다. 소녀는 현지의 눈동자로부터 무엇을 봤던 걸까? 악마라도 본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들 정도였다. 삼십 분 정도를 걸어서 이 구역 한편에 위치한 골목길로 접어들었다. 골목길 초입부터 드문드문 보이는 불에 그을린 흔적이 이 우리가 이곳을 찾, 이곳이 우리가 찾던 장소가 맞다는 걸 또렷이 알려주고 있었다.
여기쯤인가 보네요.
벽에 남은 회색 흉터를 훑어보며 소녀는 슬슬 죽음의 색을 마주할 준비를 하는 것 같았다. 그나저나 불 엄청 크게 났네. 연쇄살인의 방화에 아주 딱질이구만.
어쩌면 범인의 얼굴 정도는 알 수 있을지도 몰라요.
우리가 그걸 안다고 해서 소용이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남들이 알지 못하는 비밀을 나 혼자 아는 건 때때로 묘한 고, 고향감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지만 때때론 답답함을 선택해 선물해주기도 하는 법이다. 벽에 난 흉터가 점점 진해지고 있다. 몇 걸음 정도 더 걸었을까? 걸음을 멈춘 소녀가 그 자리에서 가만히 반대편 벽을 응시했다. 무참히 불에 그을린 흔적만 남은 별이, 벽이지만 소녀는 마치 그곳에 무언가 그려져 있기라도 한 듯 벽에서 시선을 떼지 않고 있었다. 그곳에 죽음의 색이 남아있던 거겠지. 갑작스레 한 손으로 입가를 움켜쥐는 소녀. 균형 감각을 잃은 듯 좌우로 몸을 비틀거리더니 다리가 풀리기라도 한 건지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다. 괜찮아? 생기 잃은 눈동자가 초점을 잡지 못하고 허공과 나 사이를 애매하게 관통하고 있다. 소녀의 어깨가 지금이 한겨울이라도 되는 것처럼 덜덜 떨리고 있었다. 고개를 떨구고 몇 번이나 헛구역질을 해댄다. 마치 방금 보았던 것들을 전부 토해내려는 듯이. 얼마 정도 지나 겨우겨우 정신을 차린 소녀가 힘겹게 고개를 들었다. 소녀의 눈동자가 다시금 불길에 그을린 빈 벽을 향한다. 공허한 전, 정적 위를 덧칠한 건 다름 아닌 어지러울 정도의 혼란스러움이었다. 처음이다. 소녀가 이런 반응을 보인 적은.
저 다리가 풀렸나 봐요. 일으켜줄 수 있을까요?
음. 애써 태연한 척을 하고 있지만 목소리가 떨리는 건 감출 수 없었다. 내 손을 잡고 나서야 어렵사리 몸을 일으킨 소녀가 숨을 가다듬는다. 어떻게 된 거야?
고통스러운 세계였어요. 설명하기 힘들 정도로요.
천천히 눈을 두어 번 깜빡인 소녀가 나에게 물었다.
혹시 죽기 직전의 순간을 한 번이라도 상상해 본 적 있나요?
글쎄, 죽고 난 뒤라면 한 번쯤 생각해봤겠지만 죽기 직전의 순간은...
아마 인간의 뇌는 무의식적으로 그런 생각을 거부하는 걸지도 몰라요.
잘도 그런 생각도 못할 장면을 매번 봐온 거네. 잠시 숨을 고르고 이야기를 이어갔다.